안녕하세요. 옐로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과 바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세미를 떠야지, 목도리를 떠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니까 어떤 실을 선택해야 되는지, 어떤 바늘을 선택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어서 엄두를 못 내는 분들이 주변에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시간에는 실과 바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실은 그 유래에 따라서 천연사와 합성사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천연사는 말 그대로 천연에서 유래한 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면, 마, 모, 견, 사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것들이고요. 이거 이외의 것들은 합성사로 인위적으로 만드는 실이 되겠죠. 대표적인 합성사는 인견사가 있고 아크릴사, 나일론사, 비닐론사, 폴리에스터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특성을 좀 살펴보면 면사는 코튼이라고 하죠. 목화에서 유래가 된 식물성 섬유로 흡수성이 좋고 통기성이 좋아서 유아용 제품이나 레이스 장식품에 적합한 소재가 되겠고, 보풀이 잘 생기지 않기 때문에 덧신이나 헤어핀처럼 마찰이 많은 부위에 사용하기 좋아요. 그리고 모사는 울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양모나 캐시미어, 알파카, 모헤어, 앙고라 같은 동물에서 유래한 실이 되겠습니다. 모사는 보온성하고 신축성이 좋아서 뜨개질에 가장 적합한 실이 되겠고, 가디건이나 니트 같은 거 뜰 때 모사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동물성 섬유이다 보니까 관리가 까다롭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세탁을 할 때 줄어들기 때문에 드라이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 합성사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아크릴사는 가격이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고 가벼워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통기성이 원활하지 않고 보온성이 부족해서 그거는 조금 단점입니다. 그래서 주로 홈데코용 아이템이나 인형 같은 걸 만들 때 추천하는 실입니다. 그리고 세탁기로 편하게 세탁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더러워질 수 있는 소품 같은 것들을 만들 때 선택하는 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합성사는 폴리에스터사인데요. 우리가 흔히 수세미사라고 하는 거, 날개사라고 하는 거가 이건데요.
가운데 중앙 실이 있고 그 양옆에 날개처럼 실이 펼쳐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색감도 예쁘고 그 복실복실한 느낌이 좋아서 이걸로 인형을 뜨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거가 혼방사예요. 면이나 모 같은 천연섬유랑 아크릴이나 폴리에스터, 나일론 같은 합성섬유를 혼방해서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서 만든 것을 혼방사라고 하는데 요즘은 혼방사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 실을 굵기에 따라 분류를 해보면 극세사, 세사, 준세사, 중사, 준태사, 태사, 극태사 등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세사류는 가는 실이죠. 이거는 아기 옷이나 레이스, 양말 같이 부드럽고 가벼운 편물을 만들 때 주로 사용되는 실이고, 중사는 가장 많이 쓰는 실인데 어른 옷이나 아이 옷, 여러 가지 소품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하게 가장 많이 쓰는 두께의 실입니다. 그리고 태사류는 어른 옷이나 아이 옷, 소품, 주로 방한용으로 사용을 하는 실이에요. 그리고 극태사류는 가장 큰 두께가 두꺼운 실이 되겠습니다. 주로 목도리 같은 거 뜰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바늘은 레이스용 코바늘과 모사용 코바늘, 점보 코바늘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레이스용 코바늘은 레이스를 뜰 때 쓰는 코바늘을 얘기해요. 그리고 모사용 코바늘은 우리가 대부분의 그 뜨개를 할 때 사용하는 거는 모사용 코바늘이 되겠고, 점보 코바늘은 굉장히 굵은 실에 사용하는 코바늘이 되겠어요. 레이스용 코바늘은 0호부터 14호까지 있는데 이거는 호수가 커질수록 코바늘의 굵기가 얇아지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모사용 코바늘은 2호부터 10호까지가 있어요. 2호부터 10호까지가 있고, 수세미, 인형, 가방 등 대부분의 그 뜨개 작업할 때 사용하는 실이 바늘이 모사용 코바늘이 되겠습니다. 이 모사용 코바늘은 호수가 커질수록 코바늘의 굵기도 굵어집니다. 여기 보면 요게 레이스용 코바늘이거든요. 요거 레이스용 코바늘 1호하고 8호 보이시나요?
레이스용 코바늘 1호하고 8호 같이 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쪽이 1호고 이쪽이 8호인데 8호가 더 가늘죠. 그래서 코바늘의 호수가 커질수록 코바늘의 굵기는 얇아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모사용 코바늘은 우리가 주로 쓰는 모사용 코바늘은 2호부터 10호까지가 있는데 요쪽이 3호, 요쪽이 5호, 같이 쓸 수 있는 거 3호하고 5호고, 요쪽이 5호, 이쪽이 6호, 5호랑 6호 같이 되어 있는 코바늘이고, 요게 7호 코바늘이에요. 7호 코바늘. 이렇게 호수가 커질수록 굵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가장 적은 2호 코바늘의 굵기는 2mm인데 3호는 3mm는 아니에요. 3호는 2.3mm, 4호는 2.5mm, 5호는 3.0mm, 6호는 3.5mm, 7호는 4.0mm, 7.5호는 4.5mm, 8호는 5mm, 10호는 6mm. 이렇게 호수랑 밀리미터가 일치하는 거는 아니에요. 주로 쓰는 거는 호수예요. 그래서 보통 수세미에 많이 쓰는 거는 5호 코바늘이나 6호 코바늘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점보 코바늘은 아주 굵은 실로 작업할 때 사용하는 거고, 이거는 호수는 없고 밀리미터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7mm, 8mm, 9mm, 10mm, 12mm, 15mm 이렇게 큰 바늘이 있는데 우리는 별로 사용하지 않고 러그나 발매트, 큰 가방 같은 것 뜰 때 사용하는 바늘이 되겠어요. 우리는 주로 모사용 코바늘을 이용해서 뜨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돗바늘이 있는데 일반 바늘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일반 바늘보다 여기 바늘귀가 커서 두꺼운 실을 꿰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바늘이고요. 요거는 편물을 이어 붙일 때 혹은 눈을 달 때 부착물 같은 거를 붙일 때 이럴 때 사용하는 바늘입니다. 바늘귀가 굵은 돗바늘입니다. 돗바늘도 크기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요거는 작은 거고 요거는 큰 거예요. 바늘 귀는 비슷하고 크기가 비슷한데 길이에 따라서 큰 거랑 작은 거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크게 의미는 없고 이렇게 보통 작은 걸로 쓰시면 실이 더 절약되고 쓰기가 편해서 작은 거 준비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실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게 면사예요. 요게 면사고 요게 모사. 메리노 울 80%랑 카멜 20%에 이렇게 되어 있는 모사. 이것도 모사. 그 다음에 이거는 아크릴사. 요거는 아크릴사. 요거는 요것도 아크릴 날개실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것도 아크릴 실인데 날개를 섞어서 날개 모양으로 직조를 해서 아크릴 날개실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를 보면은 컵받침, 수세미, 목욕 장갑, 비누 받침 등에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 보면은 권장 사용 바늘의 두께는 3mm에서 4mm라고 되어 있어요. 3mm면 5호고 4mm면 7호예요. 그래서 이거는 5호나 7호, 5호에서 7호까지의 코바늘을 이용해서 아까 여기 나왔던 컵받침이나 수세미, 목욕장갑, 비누받침 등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세미 실인데 폴리에스터 100%라고 되어 있어요. 폴리에스터 100%. 그래서 폴리에스터로 만든 수세미실. 요거는 아크릴로 만든 수세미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바늘 모양이 있죠. 바늘 3호에서 6호까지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실이랑 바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한번 들어서는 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실을 사면은 성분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떤 바늘을 써야 되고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요거를 오늘 들은 걸 바탕으로 해서 저런 것들을 보면은 아, 그 얘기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